고린도후서 5장 1절부터 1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만일 땅에 있는 우리의 장막집이 무너지면 하나님께서 지으신 집, 곧 손으로 지은 것이 아니요 하늘에 있는 영원한 집이 우리에게 있는 줄을 아느니라.
참으로 우리가 여기 있어 탄식하며 하늘로부터 오는 우리 처소로 덧입기를 간절히 사모하노라.
이렇게 입음은 우리가 벗은 자들로 발견되지 않으려 함이라.
참으로 이 장막에 있는 우리가 짐진 것 같이 탄식하는 것은 벗고자 함이 아니요 오히려 덧입고자 함이니 죽을 것이 생명에 삼킨 바 되게 하려 함이라.
곧 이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하시고 보증으로 성령을 우리에게 주신 이는 하나님이시니라.
그러므로 우리가 항상 담대하여 몸으로 있을 때에는 주와 따로 있는 줄을 아노니
이는 우리가 믿음으로 행하고 보는 것으로 행하지 아니함이로다.
우리가 담대하여 원하는 바는 차라리 몸을 떠나 주와 함께 있는 그것이라.
그런즉 우리는 몸으로 있든지 떠나든지 주를 기쁘시게 하는 자가 되기를 힘쓰노라.
이는 우리가 다 반드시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나타나게 되어 각각 선악간에 그 몸으로 행한 것을 따라 받으려 함이라. 아멘.
아멘. 우리의 삶에 슬픈 마음이 들면 이 슬픈 마음은 금세 우리 자신을 다 지배해버리죠. 사실 오늘 저는 되게 많이 슬픈 마음이 저를 이렇게 확 사로잡았었어요. 뭐 그렇다고 해서 제가 아버님 뵙고 와서 슬픈 일이 있었다는 얘기는 아닙니다만은 그냥 저한테 한 질문을 하셨는데 그 이후로 쭉 그런 과거의 생각들, 그런 어떤 많은 슬펐던 이야기들, 슬펐던 생각들이 한꺼번에 몰려오니까 오늘 마음이 굉장히 많이 힘이 들었었어요. 그래서 제 말씀도 처음에 시작이 슬픈 마음에 사로잡히면 순식간에 사로잡힌다, 이런 말씀을 드리는데, 그냥 아까 제 마음은 그냥 그렇더라고요. 뭐 진짜 더 살아서 뭐하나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더 많이 살아봐야 뭐 하겠나, 더 유익한 것도 없고 즐거운 것도 없고 기쁜 것도 없습니다. 다만 살아가는 거는 우리 황희하고 태희가 슬퍼할까봐 그렇게 그냥 살아가지, 그런 마음까지도 들더라고요. 근데 우리 바울은 전혀 그런 생각이 안 드시네. 나는 그냥 옛날 생각들 때문에 그렇게 생각이 드는데, 그냥 그런 거 있잖아요. 뭐 이렇게 시간이 흐를수록 사람들은 되게 재밌고 즐거운 일이 많지는 않은 것 같아요. 어린아이들은 항상 즐겁고 행복해 보이는데 나이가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별로 그렇게 행복하고 즐거운 게 별로 없어요. 내가 지금 때때 옷 입었다고 즐거워하겠습니까? 메이커 신발 신었다고 좋아하겠습니까? 별로 그런 거 즐겁지 않아요. 그리고 가족들 만나도 칙칙거리는 거는 그냥 이해하십시오. 이거 껐다 켜두고도 귀찮고, 옆에서 난립니다. 지금 스피커가 막 칙칙거리고. 별로 그런 게 달갑지 않습니다. 그런데 그냥 일평생을 자기 성공을 위해 살아가던 이 바울이 예수님 만나서 예수님께 온 인생을 다 걸었는데, 예수님께 인생을 다 걸었는데 매맞고 도망다니고 굶주리고 밤에 잘 곳이 없고 몸에 병이 들고 세워놨던 교회에서는 당신이 사도냐고 그러지를 않나. 여러분 어떨 것 같으세요? 오늘 이 5장 1절에서 10절에는요 아예 대놓고 얘기해요. 나 여기서 살기 싫다. <laughs> 난 지금이라도 주님께 가고 싶다. 지금이라도. 근데 그런 마음들에 나처럼 이렇게 슬픔에 사로잡히는 게 아니라 오히려 소망에 사로잡히는 이분을 보는데, 바울을, 이 바울의 이 말씀의 몇몇 구절들이 다 정말 가슴에 막 와 닿아요. 진짜 많이 이 사람도 별로 세상에서 즐거울 게 하나도 없는 사람이구나. 그냥 오직 이 땅에 사는 이유는 하나님 살게 하시는 은혜, 그것 때문이에요. 그것 때문에. 오늘도 살게 하셨으니까 우리는 열심히 주님 찬양하고 섬기고 영혼을 살리는 일에 쓰임 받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주님 살려주셨잖아요. 생명이라는 게 얼마나 귀합니까? 생명이라는 게. 1절 말씀에 이렇게 시작해요. 만일 땅에 있는 우리 장막집이 무너지면 하나님께서 지으신 집 곧 손으로 지은 것이 아니요 하늘에 있는 영원한 집이 우리에게 있는 줄 압니다. 여기 집이라고 자꾸 얘기하는 건 진짜 집을 말하는 게 아니고요. 우리 육체 이 껍데기를 말해요. 껍데기. 이 육체. 이 지금 내 삶에 있는 이 지금 이 현재 내 이 육체의 껍데기가 무너지면 우리에게는 영원한 집이 있다. 즉 영원한 부활체가 있다 이 얘기예요. 사람의 손으로 짓지 아니한 영원한 부활체. 제가 말씀도 두 개 녹화해놓고 뭐 해놓고 또 누구 섬기고 뭐 어쩌고저쩌고 하다가 육체의 한계를 느낄 때 진짜 확 무너지더라고요, 마음이. 근데 여러분은 하루에 몇 번씩 그런 무너짐을 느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우리 노권사님이 어느 날 이제 몸에 그 암꽃이 핀 걸 보고 마음이 확 무너졌었다고 저한테 그러셨다가 이제 말씀 듣고 다시 힘을 받았다고 했었었는데, 제가 그 말을 저한테 해주시고 나서는 더 부담스러워요. 설교할 때. 부담스러워요. 그냥 한순간이지 뭐. 내 여기 보니까 그래도 우리 다들 두건파들이시긴 하지만 머리 다 빠져버리고 나면 얼마나 마음이 무너질까. 처음 시작하는 경우에는 얼마나 놀랄까. 내가 내 뜻대로 내 몸이 움직이게 하지 않는 것도 얼마나 힘이 들까. 선생님들은 부질없이 그냥 어떻게 그렇게 그냥 똑부러지게 잘 그렇게 내 몸이 안 좋다고 잘 얘기할까. 좀 슬퍼하면서 얘기해주면 좋은데, 좀 공감해주면서 얘기해주면 좋은데, 아주 그냥 논리정연하게 내 몸 안 좋아졌다고 어떻게 그렇게 잘 얘기할까. 괴로운 거예요. 그런 말들을 들으면 우리가 오히려 이 안에서 이 뭐 부활이고 뭐고 간에 그렇게 막 <laughs> 불가능한 겁니다. 여러분, 그럴 때 우리가 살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성령 충만밖에 없어요. 내 마음을 뭘로 붙들어 놓겠어요? 내 마음 붙들어 놓을 수 있는 게 없어요. 성령 충만. 오늘 1절부터 4절까지 말씀이 그냥 정말 이 땅에서의 이 내 몸에는 소망을 갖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거룩한 나라를 향한 소망. 그리고 이 생명을 얻는다는 것도 나의 이 연약한 육체에 이 생명을 덧입는 것이다. 이걸 버려버리는 것이 아니다 라고 얘기를 하죠. 내 이 부족한 이 육체에 하나님의 영원한 소망을 그냥 우리가 안고 가는 거예요. 근데 그런 소망을 붙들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성령 충만밖에 없어요. 자, 5절 말씀에 곧 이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하시고, 즉 이 소망을 이루게 하시는 것, 그리고 보증으로 성령을 우리에게 주신 이는 하나님이시니라. 성령님, 이 성령께서 내 안에서 영원한 소망을 붙들게 해주셨을 때에야 우리는 넉넉히 이 연약한 육체를 가지고 오늘 하루도 이겨나갈 수 있어요. 내 이 슬픈 생각도 다시 하나님의 소망으로 바꾸어서 갈 수가 있어요. 그러지 않고서는 더 이상 나갈 길이, 나갈 힘이 하루도 없어요. 하루도. 더 하고 싶은 마음이 1도 안 생길 수도 있어요. 더 살고자 하는 마음이 안 생길 수도 있어요. 살아야 됩니다. 살아야 돼. 힘을 내서 사십시오. 살아내십시오. 내년 추석에도 복귀를 원합니다. 내년 추석에 안 보면 알아서 하십시오. 내년 추석에는 우리 미리 계획을 합시다. 이번에 계획에 제가 영양밥을 만들자고 했는데 여러분 드셨죠? 제가 계획을 조금 일찍부터 해놨었어요.
근데 송편이 망했어. 죄송합니다. 내년 송편은 여러분이 빚으십시오. 작년 송편은 우리가 했는데 이번 송편을 제가 어쩌저쩌 해서 소중한 사람들 어머니가 서울역 센터에서 이제 아는 이제 그 방앗간에다 한다고 그러셔가지고 우리도 한 박스 꼭 해주시면 됩니다. 우리 많지 안 남았으니까 한 박스 해주십시오. 오늘 내가 그것 때문에도 화가 났어. 아니 송편 어디 갔냐고. 내가 송편 우리 환우들 갖다 줘야 되는데 그 송편이 박스가 딱 열려가지고 애들이 막 손을 만지고 저거 우리 환우들 거였나? 그랬더니 그게 아니고 저한테 그러더라고요. 우리가 두 박스를 남겨놨다. 하나는 아버님 갖다 드리고 하나는 우리 환우들 거 했는데 그 노숙자들이 모자라가지고 어제 노숙자들 이제 송편 나눠줬는데 모자랐대. 마음이 화가 났다가 우리 환우들도 이해하겠지. 노숙자들 줬다. 이해하시죠? 그분들 먹었으면 됐어. 우리는 송편 뭐 분위기 내려고 먹지 우리가 뭐 그거 먹고 뭐 아따 우리 이거 봐. 나는 하나도 못 먹었어. 마음이 너무 힘들어가지고 송편 때문에 나 마음이 상했어. 송편 때문에. 송편 때문에도 마음이 상하는 판에. 그래서요, 목사고 뭐고 없어. 그냥 우리 성령 충만해야 돼요. 할렐루야. 이번 주에도 성령 충만하고 내일에도 성령 충만하고 항상 성령 충만해야 돼. 안 그러면 정말 작은 거 하나에도 마음이 푹푹 꺼져요. 푹푹 꺼져. 사도 바울은 사실 이 한계 속에서 이 고백을 합니다. 뭐냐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자기는 지금 이 몸을 떠났으면 좋겠다. 그렇지만 핵심은 떠나겠다라는 얘기가 아니라 내가 살아도 주를 기쁘게 하고 죽어도 주를 기쁘게 하는 것이 그게 목표라는 거예요. 그게. 자, 그래서 9절 말씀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그런즉 우리는 몸으로 있든지 떠나든지 주를 기쁘시게 하는 자가 되기를 힘쓰노라. 아멘. 오늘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생명 하루 또 주셨잖아요. 주님을 기쁘시게 하고 살면 된다는 얘기예요. 내 몸이 점점 점점 decline 되어져 간다. 왜? 그럴 거 없어요. 어떻게 하겠어요? 우리 육체 장막이. 그래 되면은 우리 새 장막 입어야지 뭐. 할 수 없지 뭐. 나도 뭐 최선을 다했는데 안 되는 것만 어떻게 하겠어. 그렇지만 좋아져도 주를 위해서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하는 일에 우리의 사명을 쓰이는 거고, 아니어도 주를 위해서 하는 거예요. 하루하루 여러분 주를 위해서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사시길 바랍니다. 주를 위해서 사는 거예요. 그렇게.
예전에 우리 교회 힘들게 했던 사람들 <laughs> 또 내가 어머니하고 대화하다가 어머니 이제 모셔다 드리느라고 서울역에다 모셔다 드리느라고 그냥 그런 얘기 저런 얘기 하는데 마음이 이제 속상했어요. 뭐 누가 어쩌고저쩌고 했는데 10억을 빚지게 했대더라, 뭘 했대더라. 그래, 그런 모든 인생들이 그렇게 다 우리를 지나갔구나. 그런 사람들이 다 우리를 지나갔어. 다 그냥 그렇게 지나갔어. 상처도 주고 괴로움도 주고 힘든 것도 주고. 근데 어떻게 그렇게 우리 암환우들은 이렇게 예쁜 사람들은 그냥 하나님이 이렇게 빨리빨리 안 낫게 하시고, 그냥 막 10억씩 사람들 사기치고 도망간 사람들은 왜 아직도 살아서 살고 그렇습니까? 라고 생각을 했는데요. 말씀에도 제가 아까 그냥 이 말씀 안 보고도 그런 얘기를 했는데 10절 말씀에 다 심판대 앞에 서는 거예요. 어떻게 살았는지에 대해서 주님 앞에 서서 다 심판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새 치어가지고 사람들 괴롭게 했던 사람들도 다 주님 앞에 서게 될 거고, 이 새 치어가지고 사람들 살리는 일을 위해서 썼던 사람들도 비록 이 땅에 살면서는 부족했을지 모르지만 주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삶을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냥 우리는요, 우리 자신으로 바라봤을 때는요, 소망이 없어요. 아주 부족하고 죄가 가득한 존재예요. 그러나 한 가지 그래도 희망이 있다면, 오늘 내가 성령 안에 있다면 그래도 조금은 희망이 있습니다. 조금은 희망이 있어요. 여러분들이 오늘도 예배하고 또 늘 예배하는 속에서 살아가게 하려고 제가 힘을 쓰는 이유는, 여러분 성령 충만 안 하면 여기에 금세 어둠의 그림자가 그냥 확 사람들에게 사로잡힐 걸 저는 알아요. 제가 모 병원에 갔더니 거기에서는 내가 어휴, 여기 어떻게 해야 되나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요양병원에 찾아갔었는데, 아이고, 유명한 요양병원이에요. 아무개를 통해서 제가 잠깐 방문하게 됐었는데, 아니 여기는 되게 좋은 시설인데도 왜 이럴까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사람들이 전부 근심과 걱정이 가득하고 두려움이 가득해. 그게 바로 어둠이에요, 어둠. 이곳에서 뭐 우리가 뭐 밝은 색깔 칠해놨다고 다 밝습니까? 그런 건 아니에요. 항상 성령 충만해야 돼. 여러분 안에 오늘도 성령께서 함께 하시는 것을 감사드리고 오늘 이 밤에도 즐거워하는 시간 되시기 바라고, 나는 다행이네. 그래도 그 마음에 내 짐 하나 풀었네. 송편까지도 드셨으니 성령 충만뿐만 아니라 윗속에 송편 충만까지 감사하고, 내일도 우리 하나님의 은혜로 또 즐거워하는 하루 되시고 오늘 밤에도 기뻐하는 하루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